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! 거기 계단, 계단.
계단 쪽은 아니야. 이제 한 바퀴 돌아와야지.
뻥! 뻥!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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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잘 먹네. 얼른 마셔.
이거? 어느 이거? 얘, 얘를 죽었는데?
어, 저기 멍멍이 있지? 안에 들어가면 살아있는 멍멍이 생겨. 찍찍이. 자기.
저희 동물장 앞에 어떤 먹이 주는지 사진 붙어 있을 거고요. 먹이 주실 때 꼭 장갑 끼.
어, 어 이번엔 스태프 하자.
어,
얘는 그냥 보는 거야?
<laughs> 귀여워.
이경아, 저기도 가보자. 이리 와봐. 아들!
이경아, 이리 와봐. 도마뱀이야, 도마뱀.
바짝 붙여주시면 돼요. 바짝 벽에 위에까지 바짝. 좋아요.
아이고, 놓쳤다.
오, 먹었다, 먹었다.
오.
하나 더 줘볼래?
다른 친구 주자.
얘, 얘 줘보자, 얘. 응, 자, 자. 어?
우와, 이경이가 밥 줬네.
이경이가 주워 먹는다, 주워.
또 운동한다. 아, 예쁘다. 아이고, 아이고, 떨어졌다.
자기가 줘봐, 내가 찍어줄게. 자, 이거, 이걸로 주자. 오, 씨. 이게, 이게. 아니, 자, 자, 자. 내가.
어, 얘 내려온다, 내려온다, 내려온다.
뭐?
얘도 이거 먹어?
공도 없죠? 와, 나 제일 좋아하는 거. 원숭이다, 원숭이. 아, 너무 좋아, 원숭이다. 아, 너무 좋아, 원숭이다.
끼끼, 원숭이.
아, 싫대, 싫대.
어, 어, 여보, 이게. <laughs>
어느 날 병아리 마을에 늑대가 나타났어요.
아, 싫어.
병아리들은 결국 다 잡아먹혔답니다.
아, 그런 말 하지 마.
깊은 산속 어느 병아리 마을에 <laughs> 늑대가 나타났어요.
꼬꼬 닭이네. 닭이지, 닭. 닭. 늑대다. 밥 먹는 거야?
밥 먹으러 와.
네, 채는 최대한 끝부분에 잡아주시고요.
이게 네.
네, 우리 친구들도 어릴 때부터 키우게 된다면 안녕 정도는 할 수 있는.
너도 여기 앉아. 아들, 아들. 아들. 여보도 여기 앉아봐.
어.
플레이 존이 뭐야, 여보?
애기 노는 곳인가 보네.
오.
움직이는 거. 아빠 안녕. 아빠 안녕. 아빠. 여기 내려오세요. 내려와.
이야. 이거 우. 우와.
하미야 물 먹자. 물 먹으러 가자.
야, 이쪽으로. 번호 맞추기.
슈! 내일 또 하고 싶어? 천천히.
예쁜 짓. 여기 앉아서 하늘 봐. 옳지. 아이고, 아짜, 이거 잘하네. 하늘. 하늘. 잘했어. 너 해봐. <laughs> 뭐야? 뭐야? <laughs> 응?
이경아, 저 봐라.
없다. 이경이가 마셔, 이렇게. 이렇게 마셔. 마셔, 마셔. <laughs> 안 마셔? 안 마신다. 강아지 어딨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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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러니까 코 자자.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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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우와, 멋지지? 아, 예뻐. 어머. 출발. 리가. <laughs> 따라라라라. 따라라라라라.
이제 저 이 층으로 던져.
네. 내가 올라갈게. 엄마. <laughs> 왜 이렇게 잘해? 물이 가득 찼네?
아우, 맛있어.
이건 쌀과자니까 괜찮을 거야.
아, 예뻐. 이경이 먹어. 이경이, 꼬마 도깨비. 꼬마 도깨비 예쁜지. 그게 뭐야? 꼬마 도깨비.